자, 삼백구십삼 번 볼게요. 다음 중 전개하였을 때 x의 계수가 가장 작은 것은 했네요. 일 번부터 볼게요. 일 번은 뭐야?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의 제곱이니까 이거 완전 제곱식이죠? 어떻게 풀 수 있어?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구 이렇게 되겠네요. 얘 x의 계수는 마이너스 육이죠. 이 번 볼게요. 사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, 얘도 똑같이 완전 제곱식이니까 어떻게 돼? 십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죠. 얘는 마이너스 팔이 되겠네요. 삼 번 마이너스 x 플러스 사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육 이렇게 돼 있으니까 아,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니까 조금 헷갈리잖아. 어떻게 해줄 수 있냐면 얘 마이너스를 다 빼줄 거예요. 그럼 어떻게 돼? 얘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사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육이 되겠네요. 근데 이거 뭐야? 마이너스 마이너스 두 개 같이 있으니까 플러스가 되겠죠. 얘는 결국 뭐 말하는 거야? x 마이너스 사, x 플러스 육 말하는 거예요. 이게 어떻게 풀어? x제곱에 이거 두 개 더하면 되죠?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십사 이렇게 되겠네요. 얘는 플러스 이고요. 사 번 볼게요. 사 마이너스 삼 엑스, x 플러스 이 이렇게 했는데 우리 왠지 x가 앞에 있는 게 더 보기 편하잖아. 그래서 바꿔줄 거예요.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사, x 플러스 이 이렇게 써줄 거고요. 어, 우리 왠지 앞에 마이너스가 있는 것도 불편해. 어떻게 해주면 돼? 아까처럼 얘 앞에 것만 빼주면 되죠? 이렇게 써줄 수 있겠네요. 그럼 이거 어떻게 돼? 마이너스에 삼 엑스 제곱 그리고 에이디 플러스 비씨니까 육 마이너스 사 이렇게 해서 플러스 이 엑스가 될 거고요. 마이너스 팔 이렇게 되겠네요. 위에 마이너스 붙어있으니까 x의 계수 뭐야? 마이너스 이네. 오 번 볼게요. 이 엑스 마이너스 오, 삼 엑스 플러스 일이니까 이거 공식 써서 풀어주면 되죠? 자, 육 엑스 제곱 이렇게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에이디 플러스 비씨니까 에이디 이 더하기 마이너스 십오 이렇게 되겠네요. 그쵸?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될 거고요. 그럼 얘는 뭐야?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삼 엑스 플러스 마이너스 오가 되니까 얘는 x의 계수가 마이너스 십삼이네요. 뭐가 제일 작아? 오 번이 제일 작네요. 답.